알까?
눈치하면 척이지. 다 쳐다보고 있어요, 지금 계속. 우리 금띠가 모를 리가 있나? <laughs>
없네?
눈치챘.
없네? 먹고 싶어?
복수하자. 말도 안 듣는데. 잘 봐.
고기 안 먹어. 어, 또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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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바로 아빠가 준대.
한동안 안 준 네 간식이다. 야, 따라와봐. 따라다녀봐봐. 간식으로 너거 놀리기다. 처음 가을이 저거. 이런 똥냥이들. 치아라! <laughs> 치아브라지.
어, 불을 뜯을 기세인데?
자, 자, 자.
어떻게 먹을까? 젓가락으로 먹을까? 숟가락으로 먹을까? 짜서 먹을까?
너희도 좀 스트레스 받아봐. 복수다. 어, 온다.
어? 관심 없음.
바로 포기하네요.
어, 안 그래 집사들이 줄 거야. <laughs> 이렇게 기다리면.
저것들, 저것들, 저것들.
배불렀네.
음, 참. 배터리가 불렀어. 낚시질 제대로 하네. <laughs>
코박 코박. 양파 냄새 나나 봐.
엄마 입냄새 싫은 모양이다. 아빠도 엄마하고 뽀뽀 안 한 지 한 이십 년 돼가지고 뭐 <laughs> 모르겠다. 우리 가을엔 또 마이크 또 씹으려고. 야야야야야. 마이크가 맛있나?
자,
더 이상 안 속는다.
양, 양치기 소년이 됐다.
<laughs>
안 먹어, 안 먹어.
이 진짜인데. <laughs> 여름아 뜯었다. 온나? 물 온나? 왜 가을도 안 먹어요?
아니, 양파 냄새가 강한가 봐.
<laughs> 양파 냄새 나요?
예, 볶음밥 먹으면서 양파 먹고 지금 양치를 못했거든.
이리 와. 어, 진, 진짜 얘는 안 믿는다. 거짓말하면 안 되겠다, 고양이한테. 어, 여기 있네. 안 먹어!
부모가 사기꾼들인데 <laughs> 얘들이 충격 먹은 모양이야. 간식을 다 거부해. <laughs>